안녕하세요. 오늘은 한큐바둑 구단전에서 육 승 영 패의 강자와 만난 바둑을 복귀해 보겠습니다. 저 흑번인데요. 초반은 무난한 진행인데 여기서 손을 뺐기 때문에 제가 양걸침이 들어갑니다. 붙이고 흑도 아래로 붙이고 많이 나오는 형태죠. 두 칸 벌렸고요. 협공 왔을 때 여러 가지 선택이 있는데 일단은 두 점머리 맞더라도 나가는 선택을 했습니다. 인공지능은 젖혀 나오는 걸 조금 더 추천하긴 했는데요. 빈삼각으로 나오는 수도 가능한 수고요. 백이 자신의 약점을 보강하자 저도 이쪽으로 협공을 왔는데 이 수의 의도는 이렇게 밀어주면 자연스럽게 나가겠다는 뜻이었습니다. 근데 백이 이렇게 도주진 않았고 이걸 하나 교환한 다음에 이 급소 자리를 갔죠. 흑이 그냥 있는 건 후수니까 선수를 뽑기 위해서 호구를 치고 뒀는데 여기를 하나 당한 게 조금 아팠고요. 백이 이렇게 자세가 되니까 이 하변에서 사는 것과 중앙으로 나가는 게 맛보기 형태가 좀 된 것 같아요. 저도 일단 들여다보고 막아갔는데요. 붙이니까 이 날일자 사이 건너붙임이 있지 않습니까? 이거를 나와서 끊어주면 딱 백의 의도죠. 여기 뚫리는 걸 막을 수밖에 없는데 그때 두 점이 잡히기 때문에 이 한 점을 살리기가 쉽지가 않았고 늘고 이렇게 일단락이 돼서 백이 상변에서 살고 흑은 어, 둘러싸고 선수를 뽑는 정도로 일단락이 됐습니다. 여기를 걸쳐놓고 이쪽을 다가왔는데요. 백이 어깨 짚은 수는 이렇게 쭉쭉 다 누르겠다는 얘기인데 제가 선택한 수는 이렇게 늘어주는 게 아니라 두 칸 뛰는 수를 선택했는데요. 이거를 잡아주면은 당장 둘 수도 있고요. 나중에 여기 젖혀 있는 게 선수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살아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백도 바로 차단을 오진 않았고요. 이쪽을 걸쳐 갔는데 귀를 지킬 수도 있습니다만 저는 조금 전투적인 성향이기 때문에 갈라침을 해 갔습니다. 삼삼을 들어오긴 했는데요. 이렇게 두, 한 칸 벌렸을 때 막을 수가 있다는 계산이었고 이렇게 치받아서 두는 건 결국에 흑이 내리는 게 선수이기 때문에 백이 좋은 모양이 아니죠. 여기를 젖혀가는 것도 계속 늘어줄 수도 있고요. 이게 백이 이쪽이 좀 다칠 수 있기 때문에 가만히 내려둔 것 같습니다. 저도 한 칸 띄어서 모양을 잡았고요.
여기까지 보니까 거의 오 대 오네요. 백이 육 정도로 유리한데 육 대 사면은 거의 오 대 오입니다. 근데 여기 붙인 수가 조금 특이한 수였어요. 근데 이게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좋지가 못했습니다. 백이 여기를 젖혀왔는데요. 제가 실전에서는 그냥 끊어먹고 빵 따내면서 만족했다 싶었는데 이것도 흑이 물론 잘 됐거든요. 이것도 흑이 역전을 했습니다. 이런 실전 변화도 흑이 좋은데 여기서 조금 더 잘 되는 방법은 한 번 더 늘어두는 게 좋았네요. 어차피 백은 나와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끊고 이렇게 두면은 아까 실전 진행과 비교했을 때요. 이 실전 진행과 비교했을 때 백이 여기서 막아야 되는데 이렇게 빈삼각 꼬부리고 흑이 여기를 나온 꼴이 됩니다. 그래서 이만큼이 흑이 더 이득 볼 수 있었는데 네, 그냥 이렇게 처리한 거는 흑이 잘 되긴 했지만 약간은 아쉬웠고요. 저는 실전에서는 그 변화를 보지 못했기 때문에 이걸로도 엄청 잘 됐다 생각했습니다. 여기를 지켜야 되고 들여다보고 이렇게 쉬어가니까 또 이 좌상의 백돌이 갇힌 형태가 되면서 답답하죠. 이 흠집을 내려고 이렇게 뒀는데요. 당장 끊는 거는 여기를 네, 당장 백이 치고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백의 의도에 걸리는 거죠. 때리더라도 이 모양 자체가 흑이 위험하죠. 그래서 여기 끊어줄 수가 없는 건데 그렇다고 그냥 젖히자니 이것도 어찌됐든 갇힌 형태가 될 것 같아요. 여기를 끊는 걸 선수로 하고 백이 이렇게 최대한 강력하게 갔을 때 이 흑돌이 좀 위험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비껴받았습니다. 응수를 안 해주고 이돌을 날일자 행말하면서 바깥으로 나온 거죠. 이거를 찔러도요, 요렇게 비껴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찔르면 이어서 한 점을 이어도 이렇게 전체가 연결이 돼서 나가게 되죠. 이렇게 한 점을 살려도 여기를 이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날일자로 나갈 수가 있었고요. 백이 찔렀는데 여기서도 이렇게 받아주는 게 아니라 이 수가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이걸로 백이 이어야 되는데 미리 나가던 날일자 교환 때문에 호구 자세가 되면서 틀어 막았거든요. 그래서 백이 붙여서 살 수밖에 없는데 제가 선수 잡고 이렇게 꽉 이으니까 이거는 흑이 두텁게 잘 처리된 것 같습니다. 여기서 형세 판단해보면요. 지금은 보시다시피 백승률이 오 퍼센트도 채 되지가 않습니다.
백이 붙이고 늘고 붙였는데 여기서 사실 가만히 내려줘도 되는데 이게 후수라 생각해서 좀 재주를 부려봤어요. 이거를 두는 거는 네, 막아야 되는데 일단 여기 젖혀서 넘어가는 게 있죠. 그리고 실전에서는 여기 입구자를 둬서 이쪽 넘어가는 거를 보니까 백이 차단을 할 수밖에 없을 때 호구를 치고 넘어가서요. 백이 실전에서는 여기를 젖히고 이렇게 됐는데 결국에 흑이 살 수 있어서 이 우변에서 백집이 한 집도 안 났기 때문에, 그리고 또 여기에 흠집이 남아져 있기 때문에 이거 흑이 만족이라 생각했습니다. 인공지능 어떻게 볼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제가 처리하니까 백승률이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왔네요. 그렇게 좋지 않았다는 얘기인데, 여기서 인공지능 추천 수수는 이런 거 내리지도 말고 그냥 이런 데 들여다보고 붙여서 중앙을 키워가면서 정리하면 흑이 아주 유리하다, 이렇게 보는 것 같네요. 네. 막상 두어지고 나니까 이 중앙에 틀어막은 기, 기존의 세력과 이 우하 정석 진행이 되게 호응을 이루면서 큰 모양을 형성해서 네, 두어지고 보니까 이게 좋은 것 같네요. 여기서 포인트는 중앙이었던 것 같고요. 근데 제가 이 침투한 수가 그렇게 안 좋은 수는 아니었는데, 예, 돌려보니까 실수가 이걸 잡은 수네요. 지금 보니까 당연히 이어야 될 자리인데요. 이걸 이어도 지금 백이 이 한 점을 살릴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럼 당연히 이어야 되고, 백이 여기를 나와서 끊는 건 후수일 뿐더러 여기를 끊기기 때문에, 네, 물론 지금은 먹여치는 수가 있죠. 하지만 흑이 보강을 하거나 이쪽으로 잡았을 때 결국에 백이 여기를 지켜야 되는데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사는 게 더 나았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됐으면은 백 일단 전체가 끊어졌기 때문에 아까랑은 좀 다른 그림이죠. 근데 여기서 한 점을 잡아서 백이 이쪽 방면이 연결이 된 게 흑이 약간 손해였고요. 근데 여기서 제 생각에는 이 내린수가 실전에서 큰 손해, 실수라고 생각했던 이유가 이 내린수를 백은 받아야 된다고 봤던 것 같은데 지금 보시면 여기 찝어서 넘어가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 두는 거랑 여기 찝는 거랑 맛보기로 흑이 살아있습니다. 그래서 내린수가 굉장히 한가한 수라고 생각했는데 인공지능 생각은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인공지능도 그렇게까지 좋은 수로 보는 것 같지 않아요. 제가 생각한 것만큼 실수는 아닌데 전 실제에서 여기를 젖혀놔서 끊으니까 백이 여기 단수를 쳐도 여기를 찝어서 넘어가게 되거든요. 이게 백이 여기 때려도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백이 끊겼기 때문에 상당히 곤란하다고 봤고요. 바로 나오는 수가 가능했어요. 장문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그리고 흑 세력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이 백돌이 좀 위험하다는 거죠. 바로 나왔고 백이 좀 당장 싸우는 건 어렵다고 봤는지 여기를 끊어가면서 전단을 구하는데 그냥 늘어줬습니다. 또 이쪽도 안 되니까 전장을 아래쪽으로 옮겨갔는데요.
그냥 다 받아주고 백이 여기를 붙였는데 끊고 늘었을 때요. 백이 이쪽 단수를 쳤는데 이거는 제가 뚫어서 그냥 이거를 잡아서는요. 여기에 백집이 생기긴 했지만 지금 여기서 큰 이득을 받기 때문에 백이 이쪽 정도로 만족하는 건 부족했던 것 같아요. 여기를 내렸지만은 네, 안 받으면 젖혀서 넘어가는 게 생기죠. 또 이렇게 단수 쳐서 이득을 보면서 받으려고 할 수도 있는데요. 이거는 패맛이 남기 때문에 네, 끊어서 이렇게 넘어가는 게 있죠. 패맛이 있기 때문에 노골적으로 내려두었습니다. 이 백돌이 잡힌 게 적지가 않았고요. 백은 이 돌이 잡혀서는 지금 집으로 부족하기 때문에 여기로 움직여 가는 건데, 이거를 만약에 끊어주면 여기 단수가 딱 걸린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를 받아주면요. 이제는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단수 치고 끊으면서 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살아가겠다. 이 의도가 너무 보였기 때문에 제가 여기를 응수를 안 해주고 그냥 늘었습니다. 리듬을 안 주겠다는 거죠. 단수 선수되는 거를 차단하는 겁니다. 내리면 여기 내리고 이렇게 싸울 수가 있고요. 이것도 근데 좀 애매하네요. 이렇게 젖혀갔을 때 여기 수가 많지 않아서 백은 이렇게 내려서 두는 게 어땠는가 싶습니다. 여기서 한번 인공지능 보겠습니다. 네, 그렇네요. 내리는 수를 뒀으면은 백승률이 다시 사십 퍼센트까지 올라가거든요. 여기를 뒀을 때 흑이 내리고 이거를 막아서 싸우는 건 젖혀서 흑이 수항전이 불리하기 때문에 넘어가야 된다는 얘기인데 백도 살 수가 있고요. 이렇게 뒀으면 됐는데 백이 여기서 호구를 치고 제가 이렇게 단수를 친 순간에는 예, 백이 조금 힘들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여기서 이렇게 둬가지고 내림을 허용한 게, 내릴 찬스를 허용한 게 실수였다는 얘기네요. 여기서 어떻게 뒀어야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제가 실전에서 둔 수랑 여기 막는 수랑 비슷한데요. 이 블루 스팟이 왔다 갔다 하네요. 여기를 받았을 때는 네, 실전에서 제가 처음에 설명드린 것처럼 여기 나오는 건 안 될 것 같고 여기를 통으로 끊어가는 수를 보여주는 것 같고요. 어쨌든 이 민수가 큰 실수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백이 내렸으면은 조금 더 어려운 진행이 됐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실전에서는 백이 이렇게 뒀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끊는 수가 딱 일격이 돼가지고요. 따냈지만 이어도 되고 여기를 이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찌르고 이렇게 되는 게 있어서 이렇게 된다면 백 전체가 위험하죠. 이렇게 돼서 백 전체가 한 집도 없기 때문에 백이 당장 넘어가는 걸 꾀할 수는 없었고요. 여기서 이었는데 때리니까 이제 여기를 받아주면은 이제는 넘어가겠다는 얘기입니다. 네, 제가 받아줄 리가 없죠. 여기를 끊어서 먹었고 여기를 나오긴 했지만 네, 이게 다 죽어서는 되게 힘들었고요. 이제 마지막 승부수입니다. 이 돌을 움직이면서 두는 건데 제가 이 좌변에 흑돌만 안 잡히면 된다 생각했기 때문에 여기 들여다보는 걸 선수로 하고 붙여가지고 이을 때 젖히고 입구자 둬서 돌려치겠다는 거죠. 네, 이렇게 돌려쳐서 이쪽으로 연결이 돼서 걱정이 없어졌고요. 내렸는데 차단까지 가서 한번 백돌을 공격해 봤습니다. 여기를 찌르고 이렇게 두니까 이게 얼핏 보면 흑 모양이 안 좋거든요. 단수 칠 때 이어야 되고 이렇게 둘 때 이렇게 되면은 연결하면은 여기가 일단 선수로 끊기고 여기 단수까지 당하니까 흑이 안 되는 거 아니냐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단수 칠 때 이렇게 두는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한 집을 줘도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백이 이렇게 둘 수가 없었고요. 통째로 끊어가는데 지금 흑이 이쪽을 뭐 두는 거는 여기 단수 쳐서 이어야 되는데 여기 끊고 이렇게 되는 순간 안 되죠. 그리고 여기가 촉촉수 형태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쌍립으로 이어두는 수가 정수였던 것 같습니다. 여기 먹여치고 이것까지는 되는데 이제 이 위쪽 돌이랑 이 돌이랑 수상전이 돼야 되는데 그 전에 여기를 이어야 되거든요. 당장도 네 수 대 다섯 수로 백이 수가 부족한데 여기까지 이어야 되기 때문에 한 수 차이가 아니에요. 그래서 백이 여기를 이으면서 위쪽 돌과 수상전을 가져갈 수는 없었고 여기를 호구 치면서 마지막 승부수인데요. 이 좁은 공간에서 어떻게 안 될 것 같은데 약간은 까다로운 모양을 만들어낸 게 여기를 두니까요. 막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를 찌르는 순간 큰일 나죠. 그래서 이어야 되는데 여기를 찌르고 이쪽을 끊으니까 선수로 끊는 게 됐고요. 여기 먹여쳐진 순간 얼핏 보면 흑이 당황하기가 쉽습니다. 따내면은 이렇게 돌리고 이렇게 돼서 이 하변 자체로 보면은 먹여치는 게 되지만 유가무가죠. 흑이 단수이기 때문에 위쪽 돌과의 수상전도 안 되고 여기를 단수치고 백이 이렇게 다 살릴 수는 없기 때문에 단수 쳤을 때 이걸 잡히고 이렇게 되는 그림이라면 백도 좀 이득을 많이 봤는데요. 문제는 흑이 네, 실전에서 이렇게 뒀는데 여기서 먹여쳤을 때 네, 백 여기 먼저 진행을 했고요. 실전에서는 안 되는 수죠. 먹여쳤을 때 따내는 게 아니라 네, 이쪽을 잡아두면 그만이었습니다. 돌려쳐지지만 이 석점은 백이 후수를 잡을 수 있는데 흑이 여기까지 끊어먹었을 때 이쪽 언저리가 다 잡혔기 때문에 큰 차이였고요. 대략 사십 집 이상 차이 나는 대차로 여기서 백이 기권을 해서 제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육 승 무패였는데요. 구단에서 육 승 무패면 상당히 잘 두는 선수거든요. 네, 십오 초 일 회로 초속기로 뒀기 때문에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제가 실력이 약하지만은 한방 수읽기 싸움이 됐을 때 찬스가 있었던 것 같고요. 수읽기 싸움에서 제가 승리를 하면서 상대 대마를 잡고 승리를 거뒀습니다. 오늘 인공지능 릴라제로로 한번 중간중간 검토해보면서 복기를 해봤는데요. 이번 컨텐츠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